아이고 손 시려. 몽이, 아이고 시원해네. 아이고 시원해. 똥 또 싸? 올라오면 싸면 또 싸? 아이고 잘했어 하여튼. 기다려 정리하게. 아이고 잘했네. 정리 좀 할게 기다려. 에이, 자 가자. 가자. 몽이야 나 출근해야 돼. 빨리 와. 아 냄새 맡아 그러면 까지 놓고 많이 못 가도 돼. 네 하고 싶은 데까지 해. 아우 손 시려. 야 오늘 아침도 엄청 손 시렵다. 어제보다는 바람이 덜 불어서 덜 춥네. 오 쉬어. 뭔가 아니지? <laughs> 가자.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얼굴 좀 보여줘. 얼굴은 안 보여주고 맨날 머리는 땅에다 쳐박고 다니냐. 정말. 야, 얼굴을 보여줘야지. 일로 와봐. 아 몽이 몽이 몽이야. 몽이야. 고개 좀 들어봐요. 고개를 들라. 몽이야 고개를 들어봐요. 고개를 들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날 봐요. 빨리 와. 냄새 푹 빠졌구먼. 뱅글뱅글 왜 저러? 그렇지. 오줌도 안 나오면서 그러네. 아이고 잘했죠. 가자. 앞으로 가. 그래. 아유 손 시렵다. 그래도 춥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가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괜찮아 가. 일로 일로 일로. 아이고 참말로 도망가. 공지에다 살려라고 도망가는 거 봐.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아이고 겁쟁이. 별이가 안 겁쟁인데. 아이고 겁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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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쟁이. 공지야 나 살려라 가는 거야? 응? 공지야 나 살려러 가? 응? 아유 손 시려.
아, 손 시려. 꽁지야 나 살려라 하고 가는 거야? 아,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일로 와. 응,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옳지. 가자. 앞으로 전진. 아니, 전진. 와. 빨리 와. 간다. 가만. 가만. 오세요. 얼른. 얼른 와. 몽이 와. 야, 별이 같으면 막 기절될 텐데. 얼른 와. 별이는 안 도망가야. 몽이야, 별이는 안 도망가. 니는 도망가? 아이고, 겁쟁이, 겁쟁이. 갈까? 가자. 앞으로 전진이야, 뒤로 후진이야. 빨리 해. 가서 머리 감고 다 너도 닦여야 되고, 너도 목욕시켜줘야 되고, 출근해 바빠. 빨리 와. 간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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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주둥이에는 또 그냥 낙엽을 붙이고 가요. 아이고, 참. 도깨비는 붙이지 마. 도깨비 뜨기 힘들어. 도깨비 그 씨앗. 가자. 아이고, 할아버지 때문에 그냥 꽁지 하나 살려라고 도망가네. 몽이는 할아버지 보고 무서워서 꽁지 하나 살려라고 거꾸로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유, 손목이 너무 많이 아프다. 아, 몽이는 예쁜 몽이래. 사랑스러운 몽이래. 순둥이 겁쟁이 우리 몽이랍니다. 간다 간다. 몽이는 신나게 갑니다. 집을 향하여 갑니다. 산에 올라왔다가 가는 우리 몽이랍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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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자자자자. 잘 걸어요, 이제. 엄청 잘 걸어요, 이제. 다리에 근육에 힘이 생겼어요. 맨날 산책해서. 그치? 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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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이야. 몽이야. 보지도 않고 그냥 앞만 보고 전진이야. 아이고, 손 시려.